곰보다 여우가 낫다 3편. 가족이 가르쳐준 눈치의 지혜. 5막 곰의 최후. 최대 반전. 어느 목요일 저녁. 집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엄마는 부엌에서 설거지만 하고 준호는 방에 박혀있고 아빠는 소파에 멍하니 앉아 있었죠. 무슨 일 있어? 10초간의 침묵. 엄마가 돌아봤어요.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죠. 지은아, 왜 그래? 아빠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오늘 해고당했어. 감정 극대화. 뭐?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해고요? 왜요? 아빠는 대답이 없었어요. 그냥 허공을 보고 있었죠. 엄마가 말했어요. 구조조정이래. 갑자기. 아빠가 뭘 잘못했는데요? 30년 다녔는데. 준호가 방에서 나왔어요. 30년 다녀서 잘린 거야. 뭐? 나이 많고 월급 많은 사람부터 자르는 게 구조조정이잖아. 그날 밤 식탁. 아무도 밥을 먹지 않았어요. 아빠의 고백. 한밤중. 아빠가 거실에서 혼자 맥주를 마시고 있었어요. 아빠. 앉아? 옆에 앉았어요. 아빠 괜찮아? 괜찮을 리가 있나? 아빠가 쓴 웃음을 지었어요. 30년이야, 30년. 한 번도 거절 안 했어. 야근 주말 근무 다 했지. 회식도 빠진 적 없고 상사 부탁도 다 들어줬어. 그런데 회사는 그걸 당연하게 여기더라고. 고마운 게 아니라 당연한 거야. 아빠가 눈물을 훔쳤어요. 지은아. 응. 나처럼 살지 마. 곰처럼 살면 세상이 바뀔 때 버려져. 그날 밤 제 방. 저는 결심했어요. 나는 아빠처럼 되지 않겠어. 착한 곰이 아니라 따뜻한 여우가 되겠어. 6막 마지막 시험. 대형 프로젝트. 한 달 후 회사에서 역대급 프로젝트가 떨어졌어요. 성공하면 승진, 실패하면 퇴사. 팀장이 저를 불렀어요. 지은 씨, 이번에도 내가 맡아줬으면 해. 예전 같았으면 떨렸을 거예요. 하지만 이젠 달랐어요. 조건이 있어요. 조건? 결정권을 저한테 주세요. 그리고 팀원은 제가 선택하고요. 예산과 일정도 재협상하게 해주세요. 팀장이 당황했어요. 그건 좀. 아니면 제가 못하겠어요. 책임만 지고 권한은 없는 건 싫거든요. 12초간의 침묵. 부장님이 끼어들었어요. 좋아. 그렇게 하지. 팀 구성. 다음 날. 저는 팀원을 직접 선택했어요. 민지 선배. 나랑 같이 할래요? 진짜? 너 리더야? 네. 조건 있어요. 야근 강요 없음. 주말 보장.
대신 책임감 있게 일하기. 민지가 웃었어요. 오케이. 할게. 그렇게 진짜 팀을 만들었어요. 6주 후 프로젝트 발표일. 클라이언트가 박수쳤어요. 완벽합니다. 회의실이 환호했죠. 부장님이 악수를 청했어요. 지은 씨 수고했어. 팀장도 웃으며 말했죠. 역시 믿었어. 속으로 웃기지도 않네. 하지만 중요한 건 제가 해냈다는 거였어요. 제 방식으로. 다음날 사내 게시판. 프로젝트 우수 리더 박지은. 특별 승진 대상자 선정. 그 순간 평생 처음으로 제 이름이 빛났어요. 내용에 공감하셨나요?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